아, 여러분, 고민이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매년 이프 무대를 볼 때마다 가슴이 너무 두근두근거려서 숨 쉴 수가 없어요.
음, 그럼 저희를 보면 어떠세요?
네, 두 엠씨를 보면 정말 숨을 못 쉬게 만들고 버리고 싶은걸요.
<laughs> 네, 역시 이프답게 축제 엔딩을 멋지게 장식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laughs> 왜 그러세요?
<laughs> 이제 축제가 모두 끝이 났어요.
자, 슬퍼하지 마시고 내년에 더 멋진 축제를 기약하며 이제 마무리할 때가 온 것 같아요.
다들 즐거우셨나요? 다들, 다들 잘 즐기셨나요?
그렇다면 저희들은 기쁜 마음으로 물러가겠습니다.
이때까지 이 부 사회 진행을 맡은 기영샘이 깜찍다영
대세남 비상이었습니다. 네, 다음은 일, 이 학년 반별 시상식 있겠습니다.
정말 마지막 인사를 해야 할 것 같은데요.
네, 그럼 모두들 제십 회 송백제에서 만나요. 모두들 안녕!
모두들 안녕!
자, 오늘 축제 즐거웠습니까? 아우, 아주 저번 주에 시험이라서 선생님 진짜 걱정 많이 했는데 어, 요번에도 예상대로 너무 잘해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다들 열심히 하고 실력도 뛰어났는데 어, 최우수 한 반, 우수 한 반, 장려 두 반 이렇게 시상하게 되어서 참 안타까운데 혹시 수상 못하더라도 너무 실망하지 말고 이렇게 좋은 추억을 가졌다 생각하기 바랍니다. 교장 선생님. 자, 일 학년 일 등 누구 반일 것 같습니까? 자, 그러면 어, 자, 시간 관계상 어, 빨리 발표하겠습니다. 자, 최우수 반은 반장 학생들은 빨리 여기 앞으로 단상 앞으로. 자, 어, 호명되는 반은 반장 학생 앞으로 빨리 나오기 바랍니다. 자, 일 학년 반별 합창대회 최우수 일 학년 육 반. 자, 우수 일 학년 사 반. 장려 일 학년 이 반. 자, 장려 일 학년 칠 반. 자, 그 다음에 일 학년 그 지휘자상 일 학년 사 반 박세미 학생, 자, 반주자상 일 학년 육 반 차석경 학생입니다. 축하합니다. 자, 빨리 일 학년 어, 해당되는 반 얼른 나오고, 자, 이 학년 장기자랑 어, 오늘 다들 너무 멋졌습니다. 자, 최우수반은 어, 자, 어, 오늘 내용도 너무 좋았고 어, 아주 실력도 뛰어난 이 학년 삼 반 되겠습니다. 우수 이 학년 오 반, 장려 이 학년 이 반, 이 학년 칠 반 되겠습니다. 자, 빨리 반장들 나오기 바랍니다. 자, 오늘 최우수반은 자, 최우수반은 상, 어, 문화상품권 십만 원 되겠습니다. 우수는 칠만 원, 장려는 오만 원, 어, 지휘자상은 만 원, 반주자상 만 원 상품권이 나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체능 부장님께서 어, 상장, 예체능 부장님과 어, 교장 선생님께서 수상해 주시겠습니다.
최우수상 일 학년 육 반 위 학급은 제구 회 송백제 교내 반별 합창 경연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오일 남목고등학교장 성낙종. 축하드립니다. 우수상 일 학년 사 반 이하 동문 축하드립니다. 장려상 일 학년 이 반 이하 동문 축하드립니다. 장려상 일 학년 칠 반 이하 동문 축하드립니다. 지휘자상 일 학년 사 반 박세미. 위 학급은 제구 회 송백제 교내 반별 합창 경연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반주자상 일 학년 육 반 차석경. 야 동혁 봐봐. 나 차석 일 학년 육, 어, 반주자상 일 학년 육 반 차석경. 위 학급은 제구 회 송백제 교내 반별 합창 경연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오일 남목고등학교장 성낙종.
자, 이 학년 시상식입니다. 최우수상 이 학년 삼 반. 위 학급은 제구 회 송백제 교내 반별 장기자랑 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오일 남목고등학교장. 축하드립니다. 우수상 이 학년 오 반 이하동문 축하드립니다. 장려상 이 학년 이 반 이하동문 축하드립니다. 장려상 이 학년 칠 반 이하동문 축하드립니다. 일동 차량 경례.
자, 그러면 <laughs> 다들 축하합니다. 어, 지금 이제 교실로 가서 예, 예. 자, 그러면 어, 교장 선생님의 잠깐 짧은 아, 어, 경, 칭찬의 말씀 듣고 우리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그리고 너무 잘했습니다. 어, 그리고 희망이 보입니다. 오늘 늦게까지 여러분의 이 멋진 모습 지켜보신 우리 학부모님 계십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죠. 어, 그리고 오늘 지도해 주신 선생님, 특히 이미옥 선생님 고생 많으셨죠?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모든 선생님과 여러분들, 친구들, 선배들 다 함께 오늘 이 축제 정말 멋지도록 해줬습니다. 다 함께 박수 쳐주십시오. 어, 영어 한마디 I can do it 할 수 있죠? 다 아는데 we can do it. 한번 하겠습니다. 내가 먼저 하면 여러분 뒤에 따라서 합니다. We can do it. 예, 남목고등학교 희망이 보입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자, 몇 가지 전달 얘기할 테니까 저 일어서지 말고 일단 끝까지 질서 정연하게 선생님 말 잘 듣습니다.